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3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33장입니다. 찬송가 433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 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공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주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께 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7장 25절에서 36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7장 25절에서 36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그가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니라. 기록자들이 이 사람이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더라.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가르쳐 이르되 너희가 나를 알거니와 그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노라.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무리에 손을 짚지 않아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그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하니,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리싸는 데 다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니 이 말이 무슨 말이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날 주셨습니다. 새날 주신 주님과 오늘도 믿음으로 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돌아가신 조용기 목사님이 설교 중에 이런 말씀을 참 많이 하셨던 걸로 제 기억에 있습니다. 사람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이것을 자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부터 왔는지 그 근원이 참 제대로 알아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논문을 쓸 때도 그렇죠. 또 레포트나 뭐 이런 거를 쓸 때도 그거의 출처가 어딘지 주석을 꼭 밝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떨까요? 표절 시비가 붙죠. 많은 요즘 뭐 연예인들도 그랬고 정치인들도 그렇고 또 논문을 표절했다, 표절 시비가 참 많이 붙습니다. 공장에서 어떤 물건이 나와도 그 물건이 어디 공장, 뭐 어느 지역, 또 어떤 생산 라인에서 나왔는지 다 이름이 붙습니다. 야채나 과일도 그렇죠. 그 어디서 만들어졌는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뭐 어느 나라에서 수입이 됐는지도 말이죠. 또 한국에서 보니까 얼마 전부터 실명제가 있어서 그 물건이 만든 사람, 그러니까 그걸 재배한 뭐 농장의 주인 이름이 거기에 표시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출처가 어딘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문제, 왜냐하면 만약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또 출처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코로나도 그렇죠. 근원이 어딘지 정확하게 알려지지가 않습니다. 뭐 여길 것이다, 뭐 중국일 것이다, 뭐 어느 지역일 것이다, 뭐 이렇게 하지만 정확히 알지 못하니까 우리가 지난 2년간 어려움을 겪는 것 아니겠습니까?
인간은 오래전부터 어디서 왔으며 또 어디로 가는지에 대한 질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이야기들 중에 하나가, 현대인들의 사상 중에 하나가 우연의 산물로 가르치지요. 인간이 우연의 산물이다. 우연으로 왔고 또 그냥 인생을 살다가 가는 것이다, 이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연 속에서 왔다가 그냥 가는 인생, 그나마 그 인생 속에서 좀 성공한 사람들, 이름을 남긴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 의미 있는 인생을 살다 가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겠습니까? 그냥 인생, 어쩌면 헛된 인생, 그냥 우연의 인생으로 여길 것입니다. 뛰어난 업적을 남긴 사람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그런 인생을 살지 않겠습니까? 그럼 나는 그냥 왔다가 그냥 가는 인생으로구나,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그런 우연의 삶 속에서 의미를 찾으려고 애쓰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오늘 내가 성공을 이루어야 돼. 그래야지 의미 있는 인생이 될 거야 라고 말이죠. 이것은 어디까지나 이 세상에 가르치고 있는 세상의 가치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런 우리의 세상 속에서의 본문은 예수님께서 당신께서 어디로부터 왔고 어디로부터 가는지를 말씀하십니다. 또한 우리가 어디로부터 왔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사람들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메시아로 알아보는 것이 아니죠. 이가 공회원들이 죽이려는 그 사람이다, 이렇게 알아봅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니다, 메시아가 아니다 라고 주장합니다. 왜냐하면 이 그리스도는 어디서 왔는지를 알 수 없어야 되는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저가 갈릴리 출신 아니냐? 저의 아비도 알고 어미도 내가 아는데 저희가 어떻게 그리스도야? 그리스도는 그 출신이 어딘지 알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십니다. 초막절이에요. 초막절에 말씀을 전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말씀을 전하셨을까요? 어쩌면 이 초막절이기 때문에 이 절기에 대한 의미를 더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말씀을 전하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초막절은 유대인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또 그들이 지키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셨음을 그들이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또 그것을 기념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앞으로 너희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야 된다라는 말씀들이 이 초막절에 필요한 말씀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초막절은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는 이 종말의 때를, 종말을 기대하는 그러한 절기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종말에는요, 예수님이 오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회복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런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런 말씀을 하는 그 예수님을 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어디서 오는지 알 수 없는 분이라고 말하면서 그 앞에서 자신들의 눈앞에서 말씀을 전하시는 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들이 왜 보지 못했을까요? 외적인 것들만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외적인 그의 모습, 예수님은 갈릴리 출신이고 그의 어미와 아비는 마리아와 요셉이다. 그러니까 알아보려고 하지 않는 것이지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리스도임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외적인 것을 보고 그에 대한 모든 가능성을 다 차단해 버립니다. 그 유대인들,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종교적인 선입견에 사로잡혀서 예수님을 인정하지도 않았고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않았고 그의 말을 들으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체포하려 하지만 선뜻 나서서 예수님을 잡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그 무리들 중에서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표적이 이 사람보다 많겠느냐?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 표적, 수많은 표적들 중에서 너무나도 많은 표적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겼는데 그들 또한 온전한 믿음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다만 예수님이 지금 체포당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은 방패막이가 되는 그러한 분위기를 조성하게 하신 것이죠. 이것도 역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이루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시죠. 조금 더 있다가 아버지께로 돌아가겠다 하십니다. 그때에는 예수님을 만날 수도 없습니다. 찾아도 만날 수 없습니다. 그곳에 올 수도 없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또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도 가서 헬라인들을 가르치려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다 아버지께로 가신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아버지부터 왔고 아버지께로 다시 가는, 그리고 아버지께서 보내신 그 사명을 다 이룬 후에 다시 아버지께로 가겠다 이 말인 것이지요. 즉 예수님은 이 땅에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자 이 땅에 오셨고 그것을 다 이루시고 다시 하나님께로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 나라 백성을 구원하시고자 오셨습니다. 종말을 고대하는 절기인 이 초막절에 예수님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찾아와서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오신 거다 이것입니다.
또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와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그 구원을 이루게 하시고자 저에게 오시고 저희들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이죠. 즉 다시 우리 또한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셨듯이 우리 또한 아버지께로 가야 함을 깨닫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때 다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시고 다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키시는 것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그것을 고대하며 오늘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보여주셨던 또 이루고자 하셨던 그 뜻, 그 사명, 오늘도 우리가 이루고 나아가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디서부터 왔으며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분명히 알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날을 위하여, 그 때를 위하여 오늘도 주신 이 믿음의 길, 이 길을 따라가는 복된 인생, 또 믿음의 인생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실 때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늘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 뜻대로 아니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인생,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디로부터 왔으며 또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바로 깨닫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 땅에 왔습니다. 우연으로 이 땅에 온 것이 아니라, 우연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우연을 의미 있는 인생으로 찾아가려고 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 가운데 이 땅에 왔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우리는 의미 있는 인생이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로 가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들, 그 사명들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칭찬받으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믿음의 길을 나아가고자 합니다. 필요한 것 채우시고 일용할 양식과 또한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예수님을 통해서 확실히 알고 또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오늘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며 오늘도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정말로 우연을 통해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하나님의 뜻이 있는 그런 의미 있는 믿음의 삶을 오늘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 기도해 주시고요. 또 전쟁과 코로나를 위해서, 또 우리가 사는 이 땅, 이 나라와 우리 조국을 위해서, 또 로고스 교회를 위해서, 우리 교우들을 위해서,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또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 함께 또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